제 이름은 오채근입니다. 천구백팔십 년 오월 계엄군으로서 광주 시민 여러분들께 총을 쏜 살인자입니다. 분명 사람을 죽인 살인자였는데 아무도 저를 체포하지도 신고하지도 벌하지도 않았습니다. 오히려 잘했다고 훈장을 줬었는데 지금까지 살인 명령을 내린 그 누구도 사과도 반성도 하지 않았는데 왜 나만 이래야 하나 많이 고민했습니다. 작년에 사랑하는 제 아들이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습니다. 분명 사랑하는 제 아들이었는데 이게 다 저의 업보고 죗값을 치른다는 생각에 대환아, 아빤 네가 내준 과제 늦었지만 지금 하고 있다. 이거 끝내고서 조만간 다시 만나자. 응? 죄송합니다. 저 때문에 죽어간 고등학생 그 아들을 잃고 평생 고통 속에 살아가신 부모님, 가족들 정말 죄송합니다. 그리고 제가 쏜 총에 희생되시거나 고통받은 광주 시민 여러분, 진심으로 사죄드립니다. 늦었지만 저의 잘못을 고백하고 제 스스로와 지금까지 반성하지 않는 책임자들을 벌하려고 합니다.